안녕하세요. 버팀목티비 임윤희입니다. 오늘 또 강원도 꼴짜기 형님 명이나물 밭에 왔습니다. 자, 이건 명이나물인데요. 이제 사실 이거하고 비싼 게 은방울꽃이 이제 제일 비싸죠. 네, 박세도 어렸을 때는 비쌉니다. 근데 또 때마침 여기에 골짜기다 보니까 박세가 있네요. 그래서 한번 이 잎을 뜯어 가지고 가서 박세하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바로 이 아래쪽에 있습니다. 박세가. 비교 한번 해볼게요. 이 명이나물은 심은 지 좀 몇 년 된 거고요. 이제 이 옆에 거는 심은 지 얼마 안 됐습니다. 아직 어리죠. 이렇게 어렸을 때 은방울꽃하고 또 헷갈립니다. 자, 이건 이제 박세인데요. 어, 지금 박세가 좀 커서 그렇지 이제 작았을 때는 비싸다고 봐야죠. 근데 이제, 이제 베테랑이신 분들은 딱 보시면은 박세가 어렸을 때도 알고 이렇게 주름이 틀리죠. 골이 깊습니다, 이거는. 근데 명이나물은 골이 없죠. 자, 이건 이제 약간 어린 어린 건데 이건 큰 거고요. 박세가 어렸을 때 이제 어렸을 때 좀 구분을 좀 잘 하시고, 이거 독초니까 독초니까 구분하시라는 거지, 뭐 독초 아니면은 그냥 드시면 되죠. 잎을 잘 보시고, 제가 이제 은방울꽃하고는 많이 제가 비교를 영상을 올렸었죠. 이렇게 그냥 옆에 있으니까 본 김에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을 촬영해 보았으니까요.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좋아요, 구독, 구독도 이왕이면 눌러 주시고요. 독초는 안 드셔야 건강이 지름길이죠. 감사합니다.